오케이. 야, 질문, 아, 제 질문이요. 네. 제 질문. 어, 승주가 이럴 때 가장 싫었다. 아, 위험한데. 반, 반대, 반대죠. <laughs> 난감하네. 난감하네.
안녕, 승주야.
준이 언니? 아닌가?
나는 승주가 가장 싫어할 때는 아, 음,
응. 누구야?
아! 나는 자고 있는데 화장실에서 큰 소리로 노래 부르지 마!
응. <laughs> 아, 도희 언니다. 도희 언니다. 아, 큰 소리 아닌데.
승주야,
승주야.
네가 차 탔을 때 소리 너무 커서 제일 싫어요.
응. 레니 언니다. 레니 언니다. 레니 언니다. 도희카니 도희 도카
아! 나 진짜 없는데.
민언니다.
해, 해, 너무 노잼. 그러지 말아. 자, 다시 없었던 일로 하고 다시 다시. 응, 응. 아, 나 진짜 없는데. 어, 저는 그래도 막내니까 승주가 귀여울 때, 의도치 않았는데 귀여울 때 너무, 네, 사랑스러워요.
고마워요, 민언니. 어, 잠깐. 도카소 도카소
안녕.
준이 언니네.
나는 승주 알람 소리가 거실까지 들려요.
어, 이거 토미 언니인데?
슬슬 소리 바꾸는 거 어때?
토미 언니, 토미 언니. 그럼 토미 언니 다른 거 녹음해 주세요.
임승주,
도희, 준이.
누나보다 동생이면서 언니인 척하지 마!
<laughs> 도, 도카소, 토, 준이.
승주야, 난 너가 사춘기 왔을 때 너무
어, 이거 준이 언니인데? 잠시만, 준이 언니가 왜 세 명이지?
너무 어, 힘들었어.
지금 지나갔어요.
응?
<laughs> 잠깐 메이 언니랑 시윤이가 모르겠어.
그래.
어, 도희 언니인가?
승주. 승주가 다른 사람한테 갈 때 제일 싫어요.
양심은 언니다. 아닌가? 아, 아, 네. 자고 있는데 큰 소리. 도희 언니, 카니 언니, 소아 언니, 토미 언니, 메이 언니, 준이 언니, 슈이 언니.
돌아보세요.
시작.
빠밤. 또 아니지롱.
헐!
자, 지금 맞았던 사람 앞으로 나올까요?
헐! 헐! 헐!
이렇게. 앞으로.
준이도 아니야. 슈이 언니.
슈이도 마, 맞았지?
아니야.
이렇게.
우와, 네 명.
그러면 자, 첫 네 명의 멤버를 맞췄습니다.
오.
오, 잘했는데? 준이가 몇 명 있는 거야?
약간 준이가 지금 몇 명이에요? 지금 준이 세 명 있어요.
세 명 있어요. 어, 좋은데? 자, 그러면 우리 갈까요?
토미 언니. 네.